리버풀이 홈에서 뉴캐슬을 상대로 사 대 이로 대승을 거뒀는데요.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홈 관중들의 환호에 화답하던 도중 당황하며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. 그것은 바로 바닥에 떨어뜨린 결혼 반지를 찾는 장면이었는데요. 당황하며 주변에 있던 스텝에게도 도움을 요청하는 클롭 감독. 홈 관중들도 갑자기 벌어진 이 광경에 의아해하면서도 재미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 결국 현장을 찍고 있던 카메라맨이 그의 결혼 반지를 찾아주면서 그는 가정의 평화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. 클롭 감독은 과거에도 세레머니를 하다가 안경이 부러지거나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는 등 웃지 못할 해프닝을 겪었습니다. 이 모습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? 감사의 표시로 카메라맨에게 프로포즈해야 돼. 그 카메라맨은 클롭에게 천만에요라고 말한 뒤 포옹을 받았어. 카메라맨이 그의 결혼 생활을 구원했네요. 클롭 부부에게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선사한 삼십 초였어. 카메라맨이 아니었다면 클롭은 오늘 밤 소파에서 자고 있었을 거야. 빨리 찾아서 다행이네요. 방송국은 그가 반지를 찾는데 한 시간이 걸리더라도 계속 방송할 준비가 되어 있었을걸? 반지를 찾은 뒤 그가 카메라맨에게 한쪽 무릎을 꿇는 장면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거의 사십 년 동안 리버풀 팬이었지만 솔직히 클롭만큼 사랑스러운 감독은 없었어. 맨유 팬으로서 나도 클롭을 좋아해.